강원도의 동백꽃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노란
냄새 안 나요.
꽃무더기 속으로 물 밀어가지고 코가 좀 잘못된 사람들입니다.
냄새 안 나는데요?
<laughs> 많잖아요. 꽃잎이 4개 달립니다. 고광나무라고. 예, 고광나무. 예. 모과나무처럼 예쁘고요. 꽃이 굉장히 커다란 하얀 꽃이 예뻤거든요. 뻗는 마디마디 다 뿌리가 나기 때문에 매화 말발도리라 그럽니다.
아, 매화 말발도리.
쪽동백입니다. 조금 있으면은 아까시꽃처럼 이렇게 늘어진 하얀 꽃이 달립니다. 쪽동백나무.
쫙 뻗어야만 빼죽이고.
그렇지요. 예, 막 벗겨지는데요. 박달나무 중에서 물자가 붙는 물박달나무입니다. 예쁘죠? 예, 동글동글합니다.
네. 네.
요거는 이것도 물자가 붙는 물오리나무입니다.
아, 들어봤다.
요즘 파는 보리수나무는 굉장히 열매가 크잖아요, 그죠? 그 일본에서 들어온 떨보리수는 맛이 없고 요즘 원예 종묘상에 왕보리수 하는 거 팝니다. 그건 굉장히 크고 달아요. 파란 하늘 우리 집에 따먹똥나무 한 주먹 따가지고 입에 톡 털어놓고 이랬어요, 우리 어릴 때는.
좀 떨고.
함박꽃나무인데 하얀 꽃이 아래로 이렇게
꽃 피면 되게 이쁜데 저거.
북한에 국화라 하는 거 아닌가?
예, 맞아요.
향기가 무지하게 좋죠. 그래서 북한에서 이걸 국화로 만들어요.
정말 아니 아직 이제.
안일 비자를 닮았습니다.
비목.
그래서 비자나무라 그러는데요. 요거는 이래 비자나무는 가를 만져보면요 따끔따끔합니다. 근데 요거는 만져도 한 개도 안 따가워요. 그래서 뭐겠어요? 개비자나무입니다. <laughs> 아이고 미안 미안. 이 괴불이 뭐냐? 괴불이 뭔데 자꾸 이름을 그렇게 고상하게 지나는 게 요 모양이 옛날에 아이들 놀이 그 옷걸음에 차고 다니던 놀이개. 절에 가서도 혹시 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. 이게요, 이게 피나무입니다. 피나무. 예. 예. 인터넷 DAUM CAFE 바람재 들꽃에서 회원들을 상대로 오늘 버스로 한 대 <laughs> 회원을 모아서 지금 김천 수도리에 있는 인현왕후길 답사를 나왔습니다. 인현왕후길은 김천에 살고 있는 저도 몇 번 안 와봤지만은 굉장히 길이 평탄하고 또 식생이 아주 좋습니다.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나무들이 많이 자라는 길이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누구나 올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계절과 관계없이 언제든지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흔들리며 피는 꽃, 도종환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며 피웠나니, 흔들리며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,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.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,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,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.
야.
선생님, 내 다른 거 한 개 할게 그러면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에? 내가 요새 애들 가르치는데.
팔랑팔랑팔랑 나비 되지요. 예쁜 손으로 뭘 만들까? 깡충깡충.
휘날리더라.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인현왕후길의 4절. 그래서 등굽은 그 정막에 오늘같이 아름다운 봄날은 간다. 문희수 선생님 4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작약꽃피다님 신입 신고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.